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아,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네, 오늘 또 공방 다녀와가지고 예쁜 애들 데리고 왔습니다. 천천히 또 소개할게요. 예쁜 정스분입니다. 색감이 아주 예쁜 분이고, 아, 몸판에 유약칠이 안 돼 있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아, 밑에는 통통하면서 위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전, 전쪽을 좀 살짝 뽑아줬습니다. 한 개당 만 이천 원이에요. 제가 요거를 칠 종을 묶었습니다. 칠 종을 묶어가지고 할인을 좀 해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오 센티미터, 칠 점 오 정도. 아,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이나 킵장에 맨 앞줄에 갖다 놓으면은 너무 예쁜 화분이죠. 어, 칠 종에 팔만 사천 원이지만 할인해 가지고 칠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화분 하나는 그냥 덤으로 가는 겁니다. 화분 하나는 그냥 서비스로 드리는 거예요. 너무 예쁜 분입니다. 선형분입니다. 그림이 이렇게 예쁜 그림입니다. 아, 일전에 제가 이걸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아, 많은 분들이 또 주문을 많이 주셨었어요. 이렇게 예쁩니다. 그림 하나하나 봐주세요. 한 개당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남자 여자의 그림이 있고 꽃도 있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물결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단지 스타일이에요. 입구 사이즈가요. 입구 사이즈가 한 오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이만 오천 원씩 삼 종이면 칠만 오천 원이지만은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정스 캐릭터분입니다. 육십 원 그림이죠. 육십 원 그림들 인기 좋습니다. 아주요. 이런 분입니다. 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아, 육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육 점 오에다가 높이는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육 점 오, 칠 점 오 보시면 됩니다. 한 개당 만 칠천 원씩이고요. 아, 제가 오 종을 묶었습니다. 오 종 묶으면 팔만 오천 원이지만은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팔만 오천 원이지만은 칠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아, 요런 애들이에요. 입구가 좀 크죠? 아, 그림도 아주 진짜 멋있습니다. 입구가요 팔 센티미터고요. 팔 센티미터에다가 높이는 한 칠 점 오 정도, 칠 센티미터 내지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씩 가겠습니다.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이에요. 그림이 이렇게 이쁩니다. 아주 그림 너무 예쁘죠? 이런 그림 있고요. 이런 그림 있고요. 여기 한 쌍으로 갈 거고요. 일 번, 요거 이 번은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 번 그림입니다. 요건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이지만은 두 개면 오만 육천 원이에요. 오만 원씩 가겠습니다. 한 쌍에 오만 원씩 가겠습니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제 물마름도 좋고요. 네, 노아공방분입니다. 일전에도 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던 화분이에요. 이렇게 입구 사이즈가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팔 점 오 정도. 입구 구 센티미터면은 웬만한 화분은 다 신기 좋습니다. 요거 한 개당 오만 육천 원짜리예요. 오만 육천 원이지만은 두 개는 나란히 놔야 예쁠 것 같아서 이 종으로 묶겠습니다. 그냥요. 십일만 이천 원이죠. 하지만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 종 묶어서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 마감 이렇게 깨끗하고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뒤도 이렇게 포인트를 다 해주, 해준 분이에요.
요 화분마다 다 뒤에 깔끔하고 예쁩니다. 완성도가 좋고요. 굽다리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깔끔하고 아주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이번에는 사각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애들이에요. 이렇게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건 낮게 판매할게요. 한 개당 육만 원짜리라서 단가가 있습니다. 구 점 오 보시면 돼요. 구 점 오고요. 높이는 팔 점 오 정도, 팔 점 오 내지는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팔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이거 일 번 그림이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화분 아주 잘 만들어졌은 화분입니다. 일 번이고요. 또 이 번은 이렇게 핑크 색깔 머리띠를 하나 나가십니다. 강아지를 한 마리씩 다 안고 있어요. 이 번이고 이렇게 가볍습니다. 아주요. 그리고 자리도 많이 안 차지해요. 요거 삼 번입니다. 노란 머리띠 하나 가시죠? 삼 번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쁜 소녀가 있습니다. 요건 오렌지 색깔, 요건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귀엽고 또 화분이 이렇게 나란히 붙여놔도 공간을 많이 안 차지하기 때문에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화분도 고급스럽고요. 한 개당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오천 원씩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네, 프로방스 화분입니다. 오래간만에 나왔죠? 이런 애들입니다. 이거 일 번입니다. 이렇게 이런, 이런 그림이 있으면 다리도 이렇게 알사탕 같이 이렇게 만들어진 화분이고요. 이런 그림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씩입니다. 이만 사천 원씩이지만은 요거 하나가 다리가 달라요. 요거 <laughs> 색깔은 예쁜데 다리가 달라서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냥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얘도 얘는 얘가 좀 크네요. 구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칠 점 오 정도, 팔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 삼 종을 이렇게 묶었습니다. 삼 종 하면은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오늘 파격가로 가겠습니다. 음, 육만 원씩 드릴게요. 요거 일 번 세트고요. 이 번 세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번 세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예뻐요. 이렇게 꽃이 이렇게 돌출되게 이렇게 해준 분입니다. 완전히 이거는 뭐 <laughs> 할인을 많이 해드려 가지고 거의 뭐 원가 판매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삼 종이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프로방스 화분입니다. 네, 더 나은 공방입니다. 이렇게 예쁜 애들입니다. 사이즈도 큼직해서 아, 군생들 신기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전쪽도 이렇게 색칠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통일감 있게 꽃 그림하고 통일감 있게 색칠을 해주셨어요. 다리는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견고하게 돼 있죠. 안정감이 있습니다. 화분이요. 음, 사이즈는요, 입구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십 보시면 되고 높이는 십이 정도, 십하고 십이 정도 보시면 돼요. 한 개당 얘네들 사만 원짜리입니다. <laughs> 요거 낮게 판매도 가능하지만 사만 원이지만은 제가 두 개를 묶는 이유는 할인해 드리려고 묶었어요. 아, 이 종 해가지고 이 종이면 팔만 원이겠지만은 이 종에서 요거 할인해 가지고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칠만 원에 갈게요.
네, 부여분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좋고요. 화분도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소녀가 모자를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모자 색깔이 다 다르죠? 아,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십이 보시면 되고요. 십이에다가 키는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전쪽이 이렇게 생긴 애들입니다. 요거 원형도 있어요. 원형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원형도 있으니까 주문 주세요. 한 개당 이만 오천 원씩 삼 종 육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달팽이 공방분이죠. 이렇게 다리가 아, 이렇게 돼 있어요. 봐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분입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꽃을 향해서 강아지도 한 마리 뛰어가고요. 이렇게 보석까지 박혀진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뒤는 또 깔끔해요. 이렇게요. 다리가 아주 포인트입니다. 한 개당 삼만 오천 원씩입니다. 여기 빨간 색깔, 노란 색깔, 핑크 색깔 이렇게 있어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십일 보시면 됩니다. 십일 보시면 되고 키는 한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 점 오 정도 오차는 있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아, 요거 낱개 판매도 가능하고요. 낱개는 한 개당 삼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아, 삼 종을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십만 원 드릴게요. 삼 종은 십만 원 가겠습니다. 낱개는 삼만 오천 원씩 갈게요. 네, 서현분 신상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큼직한 애들이 나왔어요. 아, 입구 쪽을 살짝 이렇게 빼줘가지고 벌려줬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벌려줘서 쓰기가 좋습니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렇게 장미꽃 이렇게 돼 있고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가격도 좋아요. 한 개당 만 사천 원씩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아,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십이 정도 보시면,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이 점 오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단지 스타일로 예쁘죠. 키는 조금 얘가 키가 좀 커 보이네요. <laughs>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이 하는 만드는 가마에서 구워지는 거라 조금씩 오차 있어요. 한 개당 만 사천 원씩이고요. 아, 사 종 해가지고 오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사 종에서 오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가성비 너무 좋죠. 서현 신상입니다. 이런, 이런 분이에요. 그림 봐주세요. 그림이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아, 빨간색이 많아서 빨간색을 엮어봤어요. 빨간색이 예쁘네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이런 그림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옆에까지요. 한 개당 만 사천 원씩입니다. 꽃 그림이 달라요. 꽃이 다릅니다. 이렇게 꽃이 달라서 제가 이렇게 엮어봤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아, 입구 사이즈가 십일 보시면 되고요. 십일에다가 키는 십일 점 오, 십이 거의 다 나옵니다. 키는 거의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굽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아주 예쁩니다. 화분이 약간 고전적인 느낌도 나죠. 만 사천 원씩 사 종 해가지고 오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네, 물마름 좋은 건이분입니다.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고요. 아, 이렇게 다섯 개를 묶어봤습니다. 아, 입구 사이즈가요 칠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입구 사이즈 아, 팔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팔 점 오에다가 키는 십삼 보시면 돼요. 그런 분입니다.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좋습니다. 이렇게요. 어, 다육이 신기에 그냥 무난하게 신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밑에는 통통하지만은 위로 올라갈수록, 어, 전쪽을 이렇게 길게 빼준 이런 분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이다. 물감 유약이 안 칠해져 있기 때문에, 번데기는 유약이 없기 때문에 물마름 상당히 좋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만 이천 원씩 이렇게 오 종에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육만 원 가겠습니다. 네, 유유공방입니다. 무난하게 쓰시기 좋은 화분이죠. 빨간 포트 신기 딱 좋습니다. 아, 조그만 다이, 조그만 다육이도 심어주기 좋은 그런 분이에요. 입구 사이즈가요. 입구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입니다. 팔 센티미터면 빨간 포트 뭐 신기 좋죠. 높이는 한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아, 이렇게 여섯 개입니다. 한 개당 만 원씩이고요. 육 종이면 육만 원이지만은 할인해 가지고 오만 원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화분 하나가 그냥 서비스로 더 가는 겁니다. 하나는요, 더 가는 겁니다. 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캔디분 나오는 집에서 나오는 겁니다. <laughs> 일사공방 거예요. 이렇게 하나 더 가겠습니다. 아, 요거 다 판매되면은 그림은 랜덤으로 갈게요. 똑같은 그림이 두 개 가지는 않습니다. 똑같은 그림 맞추기가 힘들어요. 네, 쓰시기 좋은 화분이죠. 서현분입니다. 가볍고요. 이렇게요. 이렇게 이쁩니다. 아주요. 때가 타는 재질도 아니고 굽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 전쪽도 위로 올라가면서 살짝 벌려줬어요. 요거 한 개당 팔천 원씩 계산했고요. 어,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구 점 오 보시면 돼요. 구 점 오면은 뭐 웬만하면 다 심어요. 높이는 한 십 점 오 정도, 구 점 오, 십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요거 롱분입니다. 요건 팔천 원씩 계산했고, 요거는 롱분은 만 원짜리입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요. 어, 전쪽으로 올라가면서 살짝 전을 늘려줘 가지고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만 원씩이에요. 입구 사이즈가요, 요것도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십사 보시면 됩니다. 구하고 십사 보시면 돼요. 만 원짜리 네 개, 또 팔천 원짜리 네 개 이렇게 해가지고 칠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네, 수압은 작은 사이즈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작은 빨간 포트 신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종이컵을 놓았을 때 안에 이런, 이런 사이즈예요. 이렇게 딱 이런 사이즈입니다. 아주 귀여우면서도 예뻐요. <laughs> 들었을 때, 손으로 들었을 때 이런 사이즈고요. 한 개당 만 육천 원씩입니다. 사종 묶어서 육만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일 번 그림이고요. 또 이 번 그림이요. 이 번 그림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귀엽죠? 일 번 그림 이런, 이런 꽃입니다. 통통한 이런 꽃입니다. 아, 요것도 사이즈는 똑같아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팔 센티미터에다가 높이는 칠 점 오. 빨간 포트 사이즈라고 보시면 딱 좋으세요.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물마름도 좋으면서도 아주 굉장히 가볍고 물구멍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가벼워서 좋습니다. 요거 이 번 세트로 가겠습니다.
네, 홍조분입니다. 아주 근사한 화분이죠. 예, 화분 참 예쁘게 나왔습니다. 생긴 형태가 단지 스타일이고 다리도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예쁘게 해줬고요. 전 한번 봐주세요. 전쪽을 이렇게 살짝 빼줘가지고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화분 식재하기 좋겠죠. 입구를 살짝 벌려준 그런 분이에요. 앞에 장식을 이렇게 예쁘게 달아줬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아, 십이 보시면 됩니다. 십이에다가요, 키는 또 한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이하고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런 분입니다. 어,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삼 종 이렇게 해서 나란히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홍조분은 할인이 안 되는 공방입니다. 네, 홍조분입니다. 아, 높은 화로를 연상하게 만드는 그런 화분이죠. 이렇게 다리도 한번 봐주세요. 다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바람구멍 다 만들어 주셨고요. 흙이 여기, 여기부터 차는 겁니다. 전쪽은 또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흙이 여기 중간에부터 차는 거예요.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화분 아주 예쁩니다. <laughs> 입구도 이렇게 예쁘게 근사하게 만들어 주셨고요. 다리도 또 예쁘고 돌아가면서 문양이 다, 다 이렇게 색감이 다 달라요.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 이 화분이요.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삼 종에서 육만 원 갈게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십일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십일 점 오에다가 높이는 십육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작은 화분들, 아, 요런 화분들 앞에다 이렇게 놓고 쓰셔도, 어, 이중으로 뒤, 맨 뒷줄에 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화분이에요. 화분이 아주 홍조분 멋있습니다. 이렇게 근사합니다. 아주요. 삼 종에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예쁜 화분들 <laughs> 많이 소개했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화분 있으시면은, 아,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로, 아, 문자 주 화분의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문자가 안 되시는 분은 전화 주셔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